제가 살고 있고 주민과 함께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어가는 행복나눔 해맞이 마을.
행복나눔 해맞이 마을.
행복나눔 해맞이 마을 신월칠동을 소개합니다. 신월은 기울어져가는 달이 아니라 만월을 향해 점점 커지고 밝아지는 초승달을 의미하며, 초승달은 예로부터 희망이 깃든 좋은 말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달빛이 머무는 꿈과 희망이 넘치는 마을이 신월동입니다. 그 가운데 지양산을 바람막으로 마을 공동체의 정서가 살아있는 아늑한 신월칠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육특구라고 알려진 양천구에서 신월동이란 비행기 소음 등으로 낙후되고 소외된 마을이란 부정적 이미지가 자리 잡고 있어 우리 마을 사람들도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동네였습니다. 이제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를 구심점으로 마을 주민과 각 단체들이 힘을 모아 마을 이미지를 개선하고 마을 브랜드화를 통하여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행복나눔 해맞이 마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